어머. 짜잔. 저번에랑 똑같은 것 같지만 지금 새로운 방이에요. 룸메들도 바뀌었고, 방도 바뀌었고, 내일은 3월 2일 개강인데 저는 금공강이라서 내일 학교를 안 가도 돼가지고 오늘 나가가지고 필요한 것도 이것저것 사고, 새 학기 목표도 세우고, 또 제가 어제 인턴이 끝났거든요. 그래서 인턴에서 뭔가 배웠던 것들, 느꼈던 것들 정리하는 뭔가 일기 같은 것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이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안녕.
바뀐 게 아니야. 그래서 뭔가 약간 좀 그런 것 같아.
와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공휴일이죠. 지금 2시 방송 말고도 8시 방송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응?
8시 방송에 제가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그리고
하트 왜 있어? 생활 엄청 잘하고 막 있는 분하고
더키즈 라이브 한번 해볼게.
응, 지금 해?
응.
어, 더키즈 라이브 해봐야겠다.
있어? 깔았어?
응, 그거 추천인 코드 주게.
금방? 어디에 있지? 내 추천인 코드? HXS4LG.
이거 왜 중간에 나가면 안 되지? 빡세네.
진짜 상식보다는 약간 요즘 이야기들?
나 요즘 이야기 잘 모르는. 어, 윤지 이거 있어? 이거 찍고 있는 거?
아, 예쁘게 나와?
응. 나도 나올래.
Good, good.
여러분, 잼라이브가 더 좋아요.
이게 좀 빠르더라, 늘.
좋은 거지.
슬기지?
나 없는데? 나 요즘 그런 거 모르는데.
내가 있잖아. 내가 네이버도 켰어.
<laughs>
지금 상하이 여행을 가려고, 네, 맞아요.
영화지. 맞죠?
항공권을 알아보고 있어요.
어, 뭐야 이거?
항공권 예약하기 너무나 힘든 것. 아우, 정말 미치겠네. 아, 떨려. 짜. 52, 54. 저 성공했어요. 안 될 줄 알았는데 처음에 안 됐는데 한 2분 정도 광클하니까 들어갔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좋다. 이제 동생 입학식에 갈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짱친 줄 알았어? 지난 시즌에 못 먹었던 슈크림 라떼. 샤로스톤. <laughs> 다 완전 아이처럼 턱받이. 아빠까지.
잘 못 자르는 게 티나버렸네 그러면? 돌판이 너무 흔들린다.
저는 인터넷에서 친해진 분들이랑 밥을 먹으려고 지금 강남에 왔어요. 아직 아무도 안 와서 제가 1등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아가지고 엄청 오랜만에 라이더를 꺼내 입었어요. 근데 뭔가 밤 되면 추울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맞아, 나도 좀 그래. 저희는 신내떡 먹으려고 숙대 입구 왔는데 문을 닫아서 그래서 커리를 먹으러 왔어요.
그리고 약간 미니게임이나 재밌는 거를 하는 거야, 이런 거.
저희는 카페에서 편집을 하고 이제 영화를 보러 갑니다.
I'm almost
오빠는 먹고 싶은 음식 없어? 포레스트 보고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 이름이 뭐였지?
사이바나.
사이바나? 음식이 주문한 지 5분도 안 돼서 나왔는데. 저희는 영화 보고 밥 먹고 기숙사 뒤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얘를 여기 사이에 넣자.
그래, 나도.
어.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Not your fault. Yes. 배부르다. 후배랑 밥 먹고 지금 시간이 조금 남아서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Over Kansas that were very pleasant today. However, we are looking for a new front to begin to drift south and eastward. The central and eastern parts of Kansas will very probably be cloudy in the and then western Kansas will begin to get increasing cloudiness by
Like, let's say I have two kids. I'm supposed to give money to this one, but I don't like that one <laughs> anymore. I changed my will to give it to the other one. So usually will and testaments are about money.
73, yes, in the Midland area.
I think if you're qualified enough to do it.
72 at Garden City, 70 reported by Dodge City and Liberal, 72 2 2 over by the good folks.
Okay, this part, I thought it might be a little hard, but after that, it's a little easier.
지금 6시 정도 됐고 수업이 다 끝났어요. 저는 이제 열람실에 가서 편집을 조금 하고 기숙사 가서 밥을 먹으려고요. 지금 하루 일과를 다 마치고 기숙사로 돌아갑니다.
Winds southerly at about 15 with gusts to 25 miles an hour. The barometric pressure 30.00 and is rising. And no precipitation. We're about a half inch behind depression, half inch ahead of the and 1 53 hundredths behind.
개강 첫날 후기는 이번 학기도 뭔가 녹록지 않겠다. <laughs> 그래도 인턴 하던 것보다 학교가 더 재밌어요.
Really interesting for the western half of the U.S. Rain showers and thunder showers along that frontal system, and that wide band of fairly heavy snows. Now, what will happen each time that you see the frontal system on there, that begins at 6 o'clock in the morning, and then you'll see.